12월 14일 목요일 욥기 36장 26절에서 37장 24절 말씀을 묵상합니다. 1절에서 25절에 인과응보의 원리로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에 대해 설명하던 엘리후는 주제를 하늘로 돌립니다. 주제를 바꾸면서 그가 던지는 첫 마디는 하나님은 엄청나게 크신 분이라서 우리 인간은 그분을 알 수 없다. 그분이 얼마나 오래되신 분인지 아무도 그분이 몇 살인지 셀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크심과 인간의 작음을 대비하면서 인간 인식의 한계를 지적한 것입니다. 그 이후에 이어지는 엘리후의 말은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영역이 어떠한 방식으로 움직이는가에 대한 설명입니다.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시고 빗방울을 회수하시면 그것은 안개가 되고 구름 속에 물이 흘러넘치면 그것이 다시 비가 되어 사람들 위에 쏟아진다라고 말합니다. 29절 역시 하나님의 놀라우심과 인간의 이해 능력의 한계를 지적하는 문장입니다. 겹겹이 쌓인 구름과 그의 장막의 우레소리를 아무도 깨달을 수 없고 하나님께서는 구름 위에 번개를 펼치셔서 저 바다의 깊은 밑바닥까지 다 덮으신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모든 생명체를 굽어 살피셔서 모두가 먹을 수 있도록 차고 넘치도록 주시며 번갯불과 천둥도 다 조종하시는 분이라고 말합니다. 엘리후는 하나님의 크심과 하시는 일을 누구도 능히 깨달을 수 없다라고 말하지만 자신은 잘 깨닫고 있음을 은연중에 나타냅니다. 이어서 37장에서는 엘리후는 번개와 천둥에 대한 주제를 이어갑니다. 특히 천둥 소리는 히브리어로 하나님의 소리로 표현되기 때문에 엘리후는 이러한 자연 현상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라고 사람들에게 촉구합니다. 그 하나님의 음성은 듣는 이의 심장을 쿵쾅거리다 못해 떨어져 버리게 만들 정도로 대단한 것입니다. 온 천하에 그분은 자신의 천둥을 발하시며 온 땅의 끝까지 자신의 빛을 보내십니다. 천둥 번개가 치면 그것은 곧 그분의 소리가 울려 퍼지는 것이므로 그분은 자신의 소리가 온 세상에 퍼지도록 천둥과 번개를 아끼지 않으시는 분이라고 말합니다. 엘리후는 5절에서 다시 한번 인간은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다라고 설명합니다. 눈에게, 비에게, 그 엄청난 폭우에게 하나님은 땅에 내리라고 명령하시면 인간들은 꼼짝없이 눈과 비와 폭우를 맞을 수밖에 없음을 강조합니다. 인간이 컨트롤할 수 없는 자연현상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고 말합니다. 거센 바람이 자기 방에서 나와 추위가 북쪽에서 몰려오는 것은 하나님께서 숨을 내쉬셔서 그런 것이며 하나님께서 차가운 바람을 보내시며 엄청 커다란 강물도 얼어붙고 만다라고 말합니다. 이뿐 아니라 하나님은 구름의 물기를 머금게도 하시고 또 번개를 쳐서 구름을 흩으시고 구름은 하나님이 지시하는 대로 이리저리 돌아다니며 움직입니다. 그분께서 이렇게 하시는 것은 누구에게 벌을 주시거나 아니면 땅의 농사를 위해서 혹은 누구를 불쌍히 여기셔서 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엘리후는 구름이 여기저기 다니며 비를 뿌리는 이유가 징계나 긍휼 때문이고 혹은 단순히 땅을 위해서라고 말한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어떤 비가 징계에 해당되고 또 어떤 비는 긍휼에 해당되는지, 아니면 자연 전체의 생명을 위해 그러는 것인지 누가 어떻게 판단하느냐에 대한 질문이 생깁니다. 이 질문에 대해 엘리후는 아무런 대답을 하지 않습니다. 엘리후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얘기하고 난 후 욥에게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오묘한 일을 깨달으라고 요청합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번갯불을 움직이시는지 그대가 아느냐? 완전한 지식의 경이로움, 즉 인간을 알 수 없는 것을 당신은 아느냐라고 묻습니다. 심지어 엘리후는 욥에게 저 하늘을 창조하는 일에 참여했냐라고 묻습니다. 이러한 질문은 창조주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질문입니다. 엘리후는 스스로 인정했듯이 욥과 동일한 인간으로 지혜의 한계, 하나님을 아는 것에 대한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엘리후의 이러한 질문은 스스로 하나님인 척하는 것입니다. 같은 말이라도 그 말을 하나님이 하셨는가 아니면 인간이 했는가에 따라 그 의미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이 똑같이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하나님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엘리후의 최종 발언은 정의와 공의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경외와 인간의 겸손입니다. 그의 이러한 최종 발언은 자신이 화려하게 묘사한 자연 현상과 아무런 관련이 없는 것들입니다. 엘리후는 그는 스스로 지혜롭다는 모든 자를 무시하느니라 라고 마지막 말을 하지만 그의 마지막 말이 엘리후 자신에게 화살이 되어 돌아가 실현됩니다. 이러한 엘리후의 말에는 아무도 반응하지 않습니다. 엘리후는 모든 자연 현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욥의 반응은 겸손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계속해서 아느냐라고 묻습니다. 모르는 사람은 입을 다물고 있으라는 뜻입니다. 이에 대해 욥은 한마디도 답변하지 않습니다. 엘리후의 말에 설득이 되어서가 아니라 어이가 없어서이며 욥에게 해당되지 않아서입니다. 엘리후는 말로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라고 말하지만 그는 스스로 하나님이나 된 듯 창조의 순간과 자연의 모든 현상을 다 아는 것처럼 말합니다. 자신만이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처럼 말하지만 실상은 그는 자신을 높이고 자신의 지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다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것은 지극히 작습니다. 그럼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자랑하고 자신을 높이는 것은 지극히 어리석은 일이며 교만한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있는 지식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하나님을 알기 위해 찾고 구하고 두들겨야 합니다. 늘 말씀 가운데 머물고 성령의 도우심을 받을 때 하나님을 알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을 아는 자는 상대방을 정죄하고 비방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마음과 사랑으로 섬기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매일 삶 속에서 늘 하나님을 알아가는 삶, 하나님을 알리는 주의 백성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주님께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하나님을 더 닮아가는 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평생의 기도 제목이 있다면 바로 하나님을 깊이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계속하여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또한 자연을 바라볼 때 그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성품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을 깊이 닮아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지혜와 계시의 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된 자로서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알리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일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해 주시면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